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뉴질랜드 오클랜드 도착했을 때 첫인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 저는 우선 호주 2년 워홀을 했고요. 워홀을 하면서 마지막에 있었던 데가 케언즈에서 제가 지내다가 이제 오클랜드를 딱 왔어요. 케언즈가 많이 덥죠. 엄청 더운 곳에 있다가 오클랜드로 오니까 오클랜드도 막 추운 건 아니었어요. 3월 달인데. 근데 몸이 몸살 기운이 일어나듯이 춥게 만드는 거 있죠. 실내도 춥고 실외도 추운 그런 날씨였어요. 몸이 으슬으슬하게 추운 날씨. 근데 낮에는 날씨 엄청 좋다가 갑자기 비가 막 내리다가 바람도 막 불다가 갑자기 날씨가 또 쨍쨍하게 좋아지고 이런 게 오클랜드 날씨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는 이 오클랜드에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보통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되면 적응이 돼야 되는데 저는 계속 감기 기운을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계속 한 일주일 정도 계속 약 먹고 계속 침대에서 못 나오고 계속 이렇게 진짜 힘들게 지내다가 그러다가 이제 호주에서 만났던 한국 친구, 그 친구가 이제 저랑 저희가 같이 또 워홀을 준비를 했었거든요. 뉴질랜드. 그래가지고 그 친구도 뉴질랜드 워홀을 받고 저도 받아가지고 이제 그 친구가 뉴질랜드를 날아왔어요. 그래서 같이 와서 만나가지고 항상 했던 얘기가 이거였어요. 어떻게 하면 호주에 다시 돌아가지? 진짜 계속 이 얘기를 반복했어요. 어떻게 하면 돌아가지? 그 얘기를 계속 하면서 이제 대학을 가자. 다시 학교를 다녀야 된다. 근데 난 이때까지 공부를 너무 많이 했다. 그만하자. 그만하고 싶다. 근데 또 친구는 그래도 무슨 학교 졸업장을 따야지 거기서 이제 취업 비자를 받고 영주권을 받고 시민권을 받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듣다 듣다 보니까 너무 답도 없고 너무 힘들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내가 뉴질랜드에서 영어를 공부를 더 해보자. 호주에서 2년을 있었지만 거기서 일하면서 썼던 영어랑 이제 학교에서 역시 하는 공부는 또 틀리겠다 이런 생각도 했었고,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해보자. 근데 이제 공부하기 전에 이제 우선 돈을 더 벌어야지. 당연히 이제 호주에서 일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근데 이제 사람이 학비를 낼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더 많이 이제 벌어야겠다는 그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처음 이제 오클랜드 도착을 해서 너무 추웠고 너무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선 회복을 좀 해야 되겠다 싶었는데, 제가 이제 옛날에 호주에서 워킹홀리데이를 할 때 만났던 일본 친구가, 그 친구는 이제 뉴질랜드에서 워홀을 마치고 호주에 와서 워홀을 다시 시작하는 그런 애였어요. 그리고 저랑 완전 반대로 간 상태였죠. 그래가지고 그 친구한테 야, 뉴질랜드 뭐가 좋았냐고 그러니까 자연이 진짜 좋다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렇게 그렇게 좋대요. 근데 이제 나는 백패커스에 계속 머무니까 딱히 뉴질랜드 사람을 만나고 그런 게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뉴질랜드 사람이 그렇게 좋다는데 난 잘 모르겠고, 우선은 그 친구가 그렇게 추천하던, 저희가 농장 탐에서 만났던 친구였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네이피어에 가서 자기가 알려주는 백패커스에 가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뉴질랜드 가서 농장을 탈까? 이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친구가 알려주는 그 네이피어라는 이제 지역 이름과 그리고 백패커스 이름 하나, 그것만 딱 들고 저는 그러면 거기 가겠다. 이제 오클랜드에서 할 게 없는 거예요. 내가 오클랜드에서 뭐하지? 진짜 뭐하지? 왜냐면 당시에 제가 뉴질랜드 왔을 때 호주랑 뉴질랜드랑 환율 차이도 많이 났고 시급 차이가 정말 장난이 아니게 너무 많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일을 안 하겠다 이랬는데 계속 일을 하다가 살았던 사람으로서 일을 순간 안 해버리니까 너무 지루한 거 있죠. 너무 지루해가지고 일을 좀 하자, 일을 좀 해야 된다. 그렇다고 시내 이런 시티에서 일을 하기가, 내가 그렇다고 커피에 관심도 없는데 나 같은 애가 바리스타를 하면 안 되잖아요. 맞죠? 나는 항상 맥심만 먹는 사람으로서 그래 나는 안 된다. 그래가지고 어쩌지 어쩌지 계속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그렇게 한 2주가 지나다가 진짜 결정을 딱 해서 2주 만에 결정을 딱 해서 나는 오클랜드를 떠야 되겠다. <laughs> 심심해서 못 있겠다. 이게 완전 빡 바뀐 거예요. 그래가지고 난 뜬다. 그러고 친구한테 나 오클랜드 뜨니까 이제 바이바이 하자 이랬어요. 그 친구가 <laughs> 나보고 미쳤다고 어디 가냐요. 그래서 야, 우리 저번에 농장에서 만났던 걔가 알려준 거기를 가기로 했다 나는. 그러니까 야, 너 무슨 또 농장을 왜 탈라고 그러냐고. 우선 내가 가보고 좋으면 너를 부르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그 백패커스에 전화를 해가지고 일이 있냐고 물어봤어요. 당연히 일이 있다고 하죠. 왜냐면 사람을 모아야 되니까 일이 있다고를 하는데 그래도 그냥 반반 믿음에서 그냥 갔어요. 이제 버스 여기도 인터시티 버스가 딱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스카이타워 옆에 보면 인터시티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거기에 가가지고 이제 인터시티 버스를 타고 네이피어에 갑니다. 아무도 모르는 곳, 가본 적도 없고 그 일본 친구 한 명한테만 들었던 그곳을 그냥 저 혼자 갔어요. 갔는데 진짜 길에 사람도 없는 거야. 네이피어에 사람도 잘 없고 버스 정류장에서 이제 제가 이제 찾아가려고 했던 백패커스가 걸어서 한 10분 정도, 15분 정도 걸리나 그랬는데 제가 당시에 또 이민 가방을 항상 들고 다녔죠. 저는 캐리어가 없었어요. 저는 이민 가방에 백패커스에 또 제 크록스 이렇게 하고 <laughs> 매달고 이렇게 다녔는데 아, 진짜 이민 가방 여러분들 진짜 너무 힘들어요. 솔직히 가방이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360도로 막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게 이민 가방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이민 가방을 끌고 백패커스를 찾겠다고, 아, 진짜 그때 정신없이 백패커스 찾는다고 사람들한테 길 묻고 조금 힘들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되게 쉬웠는데 모르니까 그냥 막막하기만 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그때 경찰서 들어가서 물어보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백패커스 찾아서 들어가서 이제 방 가장, 저는 항상 말하죠. 가장 저렴한 백패커스 방에 들어갔어요. 근데 그 방에는 이제 여자애들만 쫙 있는 방이었거든요. 그때 방이 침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있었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지내면서 농장 일을 하게 되었어요. 그게 이 스토리가 제가 뉴질랜드에 처음 딱 도착을 해서 제가 처음에 아팠고, 그 다음에 한 2주 정도에 갈팡질팡 뭘 하지 이런 결정을 하는 기간이 있었고, 그리고 2주의 짧은 기간 동안 제가 결정을 내려가지고 그냥 바로 네이피어로 가는 버스를 타서 네이피어를 가서 이제 네이피어에서 바로 사과 농장에서 일을 시작을 했던 스토리예요. 이게 다 모두가. 근데 나중에 또 일을 하다 보면 항상 제가 호주에서도 그랬고 뉴질랜드에서도 농장 일을 진짜 많이 했지만 진짜 일하는 거 진짜 다 똑같아요. 진짜 똑같아요. 쉐드도 거의 비슷하고 일하는 스타일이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이제 뉴질랜드 먼저 워홀을 했다가 이제 호주에서 만났던 그 친구는 뉴질랜드 사람들이 진짜 좋다 이 얘기를 정말 저한테 많이 했었는데, 근데 이제 네이피어를 가보니까 이해를 하겠더라고요. 왜냐면 뉴질랜드 사람들을 오클랜드에서도 있긴 있지만 백패커스에 저는 계속 머무니까 딱히 만날 일이 잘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네이피어에 있으면 정말 거기 백패커스 주인분이랑 거기 또 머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제 뉴질랜드 분이셨어요. 되게 되게 착했고 거기 주인이 토니였는데 그분이 정말 그냥 할아버지처럼 되게 잘 해주셨어요. 저희들을 되게 잘 챙겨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막 요리해서 이거 먹으라 그러고 막 한 번씩 사냥, 그분이 또 사냥도 이렇게 다녀오시면 저희한테 오리도 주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이제 같이 만났던 대만 친구들이랑 같이 오리고기 해먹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혹시나 뉴질랜드에서 농장을 타려고 한다 그러면 저는 다른 곳은 안 가봤는데 그냥 네이피어 가시는 게 가장 안전한 것 같아요. 안전하고 그냥 가장 일 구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농장 시즌이 끝날 때 제가 여기저기 또 농장 일을 알아보다가 저는 이제, 그러면 이제 농장이 좀 오래 있었으니까 이제 접고 다시 오클랜드로 올라왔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조금 여유 있는 삶을 원한다, 그리고 평온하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좀 가족처럼 지내는 그런 백패커스를 원한다 싶으면 제가 알려드리는 여기 백패커스 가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좋았고, 몇 년이 지나고 제가 또 네이피어에 여행도 갔단 말이에요. 너무 좋았던 기억이 너무 많아가지고 또 가서 봤는데 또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항상 네이피어는 저한테 그냥 이제 친정 같은 느낌, 뉴질랜드에서 저에게는 그냥 친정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그리고 앞으로 제가 호주나 뉴질랜드에서 제가 워홀을 하면서 있었던 일, 그리고 제가 했던 일들에 대해서 영상으로 많이 만들 거예요. 그리고 뉴질랜드에 제가 현재 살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이나 알고 싶은 거 있으시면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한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항상 행복하세요.